보드라운 육포로 사랑받아온 삼십구 년 육포 장인 정수제 일 등급 한우 육포, 드디어 백만 포 판매 돌파 기념 열세 봉에 체험용 한 봉을 더 이만 구천구백 원에.
한우 육포가 진짜 대박!
어, 이번에 왕창 사둬야 되겠네.
한우, 진짜 일 등급 한우. 비프 시즈닝 골고루 발라 살균 저온 건조 방식으로 탄생된 육포 맛의 완성차. 팔십오 년부터 삼십구 년 육포 장인 노하우 그대로. 일 등급 한우 육포인데도 열세 팩에 한 팩 더, 열네 팩을 다 이만 구천구백 원에. 한 팩은 그냥 드시는 시식용. 시식 후 맛없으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. 두 세트 스물여덟 팩 구매 시엔 오천 원 할인에 시식용도 두 팩. 일 등급 한우 육포가 한 팩 이천 원도 안 되는 천구백오십칠 원.
우리 집은 정수제 한우 육포만 먹어요.
백만 포나 팔린 데 다 이유가 있다. 일 등급 한우면서도 야들야들 보드라워 좋은 수제 한우 육포.
이가 하나도 안 아프고 진짜 부드러워요.
편리한 낱개 포장. 간식으로 나들이 가서 등산 가서 야식으로 안주로도 오케이.
육포는 고기 숙성이 첫 번째고 건조 온도 맞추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. 적절한 온도야말로 부드럽고 제대로 된 육포의 비밀입니다.
발색제 NO! 잡내 없고 풍미 가득, 매콤 달달 육포 고추장 볶음. 밥도둑이 따로 없죠. 살짝 볶아 라면에 얹어주면 유명 연예인이 소개한 육포 라면. 청양고추 마요네즈 찍어서 한 입 한 잔 생각나시죠? 한우, 진짜 일 등급 한우. 비프 시즈닝 골고루 발라 살균 저온 건조 방식으로 탄생된 육포 맛의 완성차. 딱딱하고 질긴 육포 NO! 보들보들 이가 아프지 않은 한우 육포.
많이 팔린 이 육포는 다 이유가 있네요. 부드럽고 담백하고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
소스만 찍어 드셔도 좋고 육포 마늘종 볶음으로 밥 반찬 걱정 끝! 그윽한 육포향이 밴 육포 솥밥도 별미 중에 별미! 단백질 보충엔 역시 고단백 한우! 밀가루, 과자, 빵보다 간식은 고단백 한우 육포가 제격! 입이 심심할 때 차 안에서, 등산 가서, 캠핑 가서 수많은 분들이 드시고 감동했습니다. 압도적인 백만 포 판매 돌파! 일 등급 한우 육포인데도 열세 팩에 한 팩 더 열네 팩을 다 이만 구천구백 원에 한 팩은 그냥 드시는 시식용. 시식 후 맛없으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. 두 세트 스물여덟 팩 구매 시엔 오천 원 할인에 시식용도 두 팩. 일 등급 한우 육포가 한 팩 이천 원도 안 되는 천구백오십칠 원.
한우 육포가 진짜 대박!
어, 이번에 왕창 사둬야 되겠네.
부드럽지 않다면 한우 일 등급 아니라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. 백만 포 판매 일 등급 한우 육포니까 믿고 드셔보세요.